네, 이어서 1류 위험물에 이어서 2류 위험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2류 위험물. 2류 위험물은 가연성 고체입니다. 가연성 고체. 그래서 얘는 2가고, 2가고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2가고. 자, 2가고로 외우시고, 그럼 얘도 이제 똑같이 방식으로 어떤 종류들이 있냐를 빨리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적린, 유황, 황화인. 그 다음, 아, 잠깐만요. 그 황화인엔 세 가지가 있어요. 3 황화인, 5 황화인, 7 황화인. 이렇게 3, 5, 7 이렇게 있습니다. 3, 5, 7로. 자, 그 다음에 마그네슘, 철분, 금속분 이렇게 있고, 금속분에는 알루미늄분과 뭐 아연분 이렇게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화성 고체 이렇게 있습니다. 인화성 고체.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게 별로 많지 않아요. 이류 위험물은. 등급을 보면은 2등급에 100kg, 3등급에 500kg, 그 다음에 인화성 고체는 3등급인데 1000kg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제가 외우던 방식대로 등급과 그걸 어떻게 외울 수 있겠죠? 외울 수 있냐면 어떻게 하자 했었죠? 제가 이렇게 사각형 만들어서 10단위, 100단위, 1000단위 만들자고 했었죠. 그리고 얘는 위험물 등급이 2, 3, 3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 등급을 2, 3, 3을 써놔요. 이건 그냥 사실 외울 수밖에 없어요. 2, 3, 3 순서대로 2, 3, 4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100, 500, 1000이죠. 100, 500, 1000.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중간에 있는 게 100단위잖아요. 그러니까 100, 500, 1000 이렇게 되는 거다. 100, 500, 1000. 알겠어요? 이렇게 공간을 좀 임지해서 외우세요. 뭐 다른 좋은 마음이 있다면 알아서 외우시면 되고, 저는 그냥 이렇게 사각형 만들어서 위에는 등급을 차례대로 써놓고 공간으로 점 찍듯이 2, 아니 100, 500, 1000 이렇게 했습니다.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대충 여기가 1, 2, 3, 4, 5 이렇게 된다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지금 5에 100단위 걸친 거니까 500이 된다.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화학식이 어떻게 되냐 보면은, 일단 정리는 그냥 정리 하나고, 그러니까 인이에요, 인. 인인데 이제 빨간 인, 적린. 유황은 그냥 이제 황입니다. 황. 황이랑 똑같은 거고, 유황. 그러니까 황화인에는 3황화인, 5황화인, 7황화인이 있다 했었잖아요. 자, 그 전에 잠깐만요. 그 전에 중요한 특징들도 같이 보면서 넘어가죠. 적린 같은 경우는 일단 공기 중에서 안정하고 독성이 없어요. 그리고 적린이 아니라 황린, 황린이라는 게 또 나오는데, 황린의 동소체입니다. 동소체. 같은 화학식을 갖고 있어요. 인이기 때문에. 참고로 황린은 다음에 있을 삼류 위험물입니다. 황린은. 자, 유황을 볼게. 유황. 황 같은 경우는 순도가 60 중량 퍼센트 이상인 것만 위험물로 취급을 해요. 순도가 60 중량 퍼센트 이상인 것만 위험물 취급한다고요. 그 다음에 연소시 발생하는 이산화황 있죠. 황이 연소하면은 이산화황이 발생하는데, 얘는 이산화황이라고도 하고 아황산 가스라고도 하고 화학식으로 쓰면은 SO2가 됩니다. 이놈이 어떤 자극적인 어떤 자극성 냄새와 독성을 갖고 있어요, 얘가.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연소시 위험하다는 거죠, 이게. 자, 그 다음에 세 가지 동소체가 있는데요. 뭐냐면 단사황, 사방황, 고무상황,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는 어떤 걸 외우고 있으셔야 되냐면, 단사황, 사방황은 이제 이황화탄소, 이황화탄소가 이제 화학식으로 CS2거든요. 이황화탄소가. 그리고 이황화탄소 얘는 사류 위험물이에요. 사류 위험물. 다 다음 시간에 배울. 얘는 이황화탄소에 녹아요. 근데 얘는 녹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세 가지 동소체 단사황, 사방황, 고무상황이 있는데, 황에는 단사황과 사방황은 이황화탄소 CS2에 녹는데 고무상황은 녹지 않는다고요. 네, 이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자, 황화인, 삼황화인은 P4S3, 3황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3황화, 3황. 그러니까 S가 3개인 거고, 5황화인은 S가 5개죠. 근데 앞에 P는 2개예요, 얘는. 7황화인은 S가 7개인데 P가 4개입니다. 그래서 P 개수는 따로 외워도 되겠죠. P4S3, P2S5, P4S7 이렇게 이제 되는 거고, 여기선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삼황화인은 이제 조해성이 없어요. 조해성. 근데 얘네들은 조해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성질, 특별한 이 구분 성질을 좀 잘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 조해성이 뭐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조해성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이제 고체가 약간 이제 습기, 수분 같은 걸 좀 흡수해서 이렇게 녹는 성질, 그게 조해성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다음 뭐 마그네슘은 뭐 아시죠? 철분, 철, 금속분의 알루미늄은 뭐 아연분 이렇게 된다는 건 뭐 기본을 알고 계실 거고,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요, 얘는 2mm 채 통과 안 하는 덩어리, 또 or 직경이 2mm 이상 막대, 얘네들은 이제 위험물로 이제 취급하지 않습니다. 이런 녀석들은. 그 다음에 철분 같은 경우는 53 마이크로미터의 표준체 통과, 또 50 중량 퍼센트 미만, 얘네들을 위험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되고, 그리고 참고로 이제 마그네슘, 뭐 알루미늄분, 아연분 전부 다 은백색 광택을 띠고, 철분 같은 경우는 뭐 은색이나 회색 이런 색깔들을 띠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인화성 고체인데요. 여기는 인화성 고체 같은 경우는 정의를 알고 계시면 되는데, 얘는 정의가 뭐냐면 고형 알코올 또는 그 밖에 1기압에서 인화점이 40도 미만인 고체, 얘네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네. 이건 이제 인화성 고체 정의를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또 2류 위험물도 마무리 지었고, 이가고라는 거, 2류 위험물은 가연성 고체. 그 다음에 이걸 얘기하는데 순서대로 하면은 적, 유, 황, 마, 철, 금, 인 이렇게 되고 2, 3, 3 위험물 등급이, 그 다음에 100, 500, 1000 이렇게 공간으로 손으로 찍찍 집어서 약간 머릿속으로 이렇게 하면은 좀 잘 외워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위험물을 또 정리를 잘 해봤습니다. 네, 다음은 3류 위험물 한번 보도록 할게요.